안녕하세요. 오늘은 Inswan 두 번째 사용 후기를 올리려고 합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는 Inswan 카메라로 document를 읽어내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. 오늘은 문서 말고 다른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카메라에 보면은 위에 조명과 초점을 맞추는 게 있어요. 저렇게 초점을 맞추는 것을 누르면은 모니터에서 초점이 정확히 맞춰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오늘 동영상에서는 제가 석류를 어떻게 깨끗이 그 알갱이를 털어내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요. 석류를 잘라낸 다음에 석류 등을 수저로 톡톡톡 쳐주시면은 석류 알갱이를 쉽게 빼어낼 수 있어요. 한번 보실래요? 너무 세게 치면은 석류 알갱이가 밖으로 튀어나가니까 너무 세게 치시면 안 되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석류 알갱이가 많이 빠져나왔고 구석에 틈에 껴있는 것들은 손으로 살살 빼주시면 돼요. 좀 많이 나오네요. 깨끗하게 빠졌죠? 카메라로 초점 맞추는 것도 한번 해보고요. 나머지 석류도 털어보겠습니다. 스트레스 있으시면은요, 마구마구 쳐주시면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석류는 다 털어냈고요. 저희 목적은 Inswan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조명을 이렇게 밝게 하고 하면서 화면을 좀 조절해 볼 수가 있어요. 석류를 털어낸 김에 석류 알갱이를 갈아서 얼굴 팩도 해봤고요. 셀프 카메라를 찍어봅니다. 해상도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초점을 맞추고 녹화도 할 수 있고요. 화면 녹화를 지금 시작하는 중이고요. 저렇게 카메라 방향을 바꾸어 볼 수가 있어요. 감사합니다.